역시.
널스예요?
아, 이 존나 빡겜 되겠네, 또. 일랭 너스는 잘하는 너스인데. 근데 내가 진짜 과제 두 명 남았더라고. 오백 년 링크 때리는 거.
아, 저 제 이응맨인데 좀 못하던데.
아이고. 바로, 바로 맞았네, 이 친구 저거.
아, 씨발 씻고
큰일 났네.
얼마나 걸렸냐? 한 이십 분 걸렸나?
오, 피했다.
어디가 아우지야, 이거? 어, 작은 집, 아, 작은 집 가져갔다?
그래.
작은 집 주위에 없네, 갈고리가.
졌어?
어, 작은 집 아우지, 작은 집 아우지.
<laughs>
작은 집 아우지.
한 개.
연습 조금 풀었나? 어?
어, 이 새끼 보소.
사보 하나.
아, 어그로.
그냥 터지진 않았어.
그 작은 집 옆에 조그만 거에 사보 해야 되거든, 그거?
아, 내가 구나.
작은 집 옆에? 벽 있는데?
음, 찾아볼게요.
벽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형, 어그로 풀렸어요?
왜 했는데 자꾸 막히는 거야?
어, 풀렸어, 풀렸어.
아, 일로 오네.
찾았어? 킹? 작은 집 옆에 벽 둘러싸여 있는 거.
아니요, 찾고 있어요.
작은 집 한쪽은 벽이고, 한쪽은 여기거든?
오케이, 스턴.
어, 미안하다, 잉맨. 잉맨 자일이 없네, 이 친구. 창문에 있는데 왔네. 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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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다.
오케이.
<laughs> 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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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다. 졸라 귀엽네. 잉맨.
어이구, 끼었다, 씨.
어떻게 잘 도망갔다, 너? 잉맨.
와, 엄마, 정확하게 오네. 어, 글로 간다, 글로 간다.
잉맨, 잉맨 뻥튀기 왜 해, 거기서. 아.
실패했네.
자일 있나? 아, 그거 사슴 있나?
아, 무조건 왼쪽에서
리커버리 하고 있어.
뭔가 뚫릴 때가 있지?
피용신? 아, 아파, 개새끼야.
너스가 콜링이 없나 보다.
아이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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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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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콜링 있네.
저거 사보 안 됐어요, 저거.
아, 알았어, 알았어. 뛰어!
어?
아이, 씨발. 왜 내가, 왜 내가 맞냐?
어우, 이 새끼 봐서.
왜, 왜, 네가 왜 진지 알아, 이거?
이 친구 오라는 걸 때려요?
와, 엄마 큰일 났는데?
잘해, 잘해. 역시 잘해. 이응맨 저, 이응맨 저, 저거 없는데, 저 새끼 저거. 자일.
너 노랑
저 이응맨 자일 없는데 저거 잘 버틸까? 어, 잘 버틴다, 이응맨.
나, 나 힐해줘, 나 힐해줘, 나 풀이야.
이응맨 나 힐해주러 왔어. 야, 내가 너는 꼭 살릴게. 내가 죽어도. 이응맨은 자일도 없는데 용감하다, 진짜. 야, 이응맨 인정해줄게. 이응맨 잘하는데?
그래요?
어, 잘해, 잘해. 딱 오는 거 알고,
와, 이 너스 콜링 있네. 나 죽을 뻔했다.
딱 오는 거 알고 힐을 하다가 말아. 상당히 잘하네, 이응맨. 고수인데, 생각보다? 저걸 어떻게 알았지? 나도 잘 놀랍게 생겼네.
그, 그, 그거 사보했어요? 그, 킹님 하려던 거?
아씨, 다 됐는데. 힐.
아, 아깝다.
그, 그거는 저기야, 작은 집 옆이야. 내가 위치가 알아. 내가 뛸게, 그건 가서. 근데, 그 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작은 집이 저기네.
작은 집 가까워요, 좀.
저거보다 변호사가 재밌는데.
아연 삼 그래.
변호 모르? 변호사 김도경?
아이고, 이건 백 퍼센트 아우지 않네. 왔어, 아우지.
요즘 되게 유행함, 사탄.
어? 이 새끼 딴 데 가는데?
아우지 안 오는데? 그 옆으로 갈 것 같은데?
딴 데 가는데?
그러니까 그 옆에 내가 아까 뛰라는 거 그거 아니야?
아, 그건 것 같아.
여기도 아닌데? 어? 뭐야? 이쪽에도 있는데, 지금 내가, 내가, 내 쪽에도 있는 것도 있는데. 갈게, 갈게. 저기도 있었네.
어?
어.
상당히 멀리 나와 있네.
너무 멀다, 너무 멀어. 내가 위치가 조금이네.
언덕에서 보고 있다. 어, 어, 했다, 했다, 했다. 순간이동 했다. 어, 세 번이나 쓰네. 병신. 앞에서 구하는데도 모르네.
뛰어! 등판 대게, 등판 대게, 등판 대게, 등판 된다, 등판 된다. 그냥 가. 등판, 그렇지. 등판 됐어. 오케이. 헛성질 오지죠?
오, 이응맨 달려와서 저거 사보한다.
이응맨 생각보다 좀 한다니까? 센스가 있어, 센스가.
아이, 씨발놈이.
그 다음에 나한테 오겠는데?
형님, 아까 말씀하신 그 작은 집 그거 뗐어요?
오케이. 아니야, 못 뗐지. 이거 뗐는데, 떼려다가 지금 킹 걸렸잖아.
그거 어디인지 모르는데.
작은 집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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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나 힐 좀 하고 갈게.
뭐야, 캠핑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걸렸어.
너스콜링 있어, 얘, 얘 너스콜링.
아, 이 새끼. 이 새끼 쩌네. 내가 날 들었네. 또 걸어, 거기?
일단 이 층가?
아, 씨발년.
뭐야, 일 층이었네. 떨어졌네.
어, 이거 아이언 삼 그랩이라? 이걸 못 뗐다니까. 아, 이걸 떼야 되는데, 이거, 씨. 이거는 못 뗐네.
아, 그럼요. 안 덥냐?
이거하고 작은 옆에도 못 떼었는데? 이것 좀 작은 집 옆인가, 내가? 걸린 데가? 이응면에 이 층에 있고.
어, 아이고. 오케이, 생유. 저거 기다렸다 누가 사보야 된다.
아, 씨발, 너 스컬 때문에 힐을 못 하겠네. 족 같은 거. 그래서 해야지. 안 돼. 좀 빼야 되겠다. 아, 이 불안해, 이거. 어? 좀 멀리 도망가. 거기서 와- 하면 나, 안 돼. 멀리 가, 멀리. 이 새끼 여기 있어. 멀리 가, 킹! 나 힐 못해! 멀리 가, 멀리!
존나 못하네, 새끼가.
걸. 멀리 가, 멀리 가!
뭐하냐, 임마?
저거 지키고 있는 거야?
아니, 지금 킹 쫓아다녀. 내가 이제 여기 근처에 있어가지고 내가 힐을 못 한다니까, 지금.
<laughs>
아이, 씹새끼, 너스 콜링 보고 나왔네.
딴 데 갔다.
이 새끼.
아닌가?
아, 내가 여기 있다고 그랬잖아. 이거 너스 콜링 때문에 힐을 못 하는데 도망갔지, 그래서 그랬더니.
응? 딴 데 가네? 저거 사봐야 되겠다.
음, 내가 함-
오케이, 오케이.
어, 하고 계시구나. 이응맨이 하고 있는데?
네 번째.
예,
네 번은 진짜 극혐이다, 네 번은 정말. 아, 이게 맞아.
발전기나 돌리자.
이상하게 좀 이거. 힐을 못 하겠는데, 이거. 이게 까마귀 퍽도 있나? 어, 이리로 도망가면 안 돼. 이리로 가면 작은 집이야. 이거 이거 센 새끼.
별거 없네. 어, 이응 왜 자일 없는데?
자일이 없는데. 아이, 씨발.
개멀어, 개멀어.
저 작은, 저 작은 집 가까워. 아, 씨발, 진짜.
아이, 씨발놈이.
너스 저거 진짜, 씨발. 못 나온다니까, 저거 너스 진짜.
오, 잘하는데?
잘해.
힐하러 간다.
아, 이 개 씨발년 진짜. 힐만 하면, 힐만 하면 와서 지랄이고, 이 씨발년이 그냥. 아, 개 족같네, 저 씨발.
풀.
이거 작은 집 앞인데, 이거?
됐어, 됐어, 됐어. 난 멀리서 할 거야.
이응맨 이응맨. 이응맨 살려야지, 이응맨. 아, 겁나 바쁘네.
오, 씨발, 작은 집 저 옆에 있어.
됐다, 됐다, 됐다. 이응맨 쪽으로 한다, 이응맨 쪽으로.
응, 이응 이쪽 안 와요.
어이, 씨발. 뭐 일로 왔어, 이 새끼, 이거. 아, 개극혐이야, 저거, 씨. 힐을 못하니까 환장하겠네, 아주.
난 존나 멀리서 일해야지.
아, 극혐이야, 진짜.
아, 너스 진짜 저거, 씨발, 안 없애나, 저거 지금. 또 왔네, 이 새끼, 이거. 힐하니까. 아, 진짜 지겨워, 이 씨발년. 내가 웬만한 욕 잘 안 하잖아. 인연의 위치를 다 알아. 힐만 하면. 바로 와! 발자 없이 날라와, 힐하면. 극혐이네, 극혐이야, 씨. 왔다, 왔다, 씨발년. 아, 이거 왜, 마, 아유, 이응맨 죽었다, 이응맨 죽어, 이응맨. 나 이번에 힐도 안 했는데, 너 그렇게 쫓아오네요? 이응맨 쫓아가는 것 같은데, 저거 지금? 아, 멀리 가서 힐해야지. 아, 존나 불안해, 이거. 금방 포기일 텐데.
아, 지랄하고 있네, 지랄하고 있어.
아, 씨발, 진짜. 힐만 하면 존나게 오네, 그 씨발년, 진짜.
Recover 다 채우세요, 형님.
한바폭이 한바폭. 한바폭 아니야? 한바폭이 한바폭.
형님 한 대 맞았었잖아요.
아니, 나 힐 다 된 것 같은데?
아, 형님
아닌가? 한바폭 같은데? 나 힐 다 된 걸로 기억하는데?
recover 몇이에요?
거의 다 됐어, 거의.
Recover 몇이에요? 아, 풀되면 말해줘요.
구십 퍼센트.
저만 나갔네.
됐어, 됐어. 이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문제지?
저 열고 있는데.
뭐 힐만 하거나, 그냥.
어, 한방폭이네, 한방폭이네.
한바폭이라니까, 내가 진짜 한바폭이라고.
아, 참 더럽네, 진짜.
내가 아까 힐 다 했다 그랬잖아. 그래서 한바폭이라고 얘기했는데.
드네.
응, 내가 아까 힐이 다 됐어. 근데 이 새끼 와서 한 방을 때린 거 아니야. 팔십사 삼십 초 나 삼십 초. 일로 온다, 이 새끼 이거. 튀어!
어, 내려놨어, 내려놨어!
일단 온다니까. 무조건 와, 이 새끼 이거. 머리 째줘, 이제. 머리 째 있다가 시간 되면 가라.
와, 씨발, 이게 맞네.
봐봐, 나, 내가 그래서 가지 말라 그랬잖아.
와, 저건, 저건, 저건 안 돼. 그냥, 그냥.
항상 멀리 째다니까.
왜 가만히 있어요, 섹시윙이.
와.
내가 부활할게. 킹. 다 됐거든, 이제. 쟤. 버프 끝났거든.
한번 끝났어. 아, 근데 저거 어떻게 구하러 가지? 둘 다 걸리면 골 때리는데. 킹이 말라 죽으니까 일단 손 대고, 손 대고 힐하고 있어봐.
아, 와, 아주 보지 말지.
한 바퀴 끝났어.
온다.
튀어.
됐어, 있어, 있어.
한 바퀴 끝났어, 한 바퀴 끝났어. 튀어, 튀어, 튀어. 이 새끼 진짜 몇 번을 털어하는 거야, 이 개새끼 이거. 어제 간다, 어제 간다, 어제 간다, 어제. 힐해, 힐해. 킹 힐해, 킹 힐해. 아, 시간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힐 다 되면 얘기해. 같이 들어가자. 이게 저 팽팽하네, 너무. 아, 봤네, 이 씨발년이.
됐어요.
나 봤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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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나 쫓는다! 들어가!
뭐야, 지금 강조한 걸로 나오네.
뭐야? 저 이응맨 뭐지? 저 이응맨 저 왜 강종된 걸로 나오지? 이응맨이 왜 강종된 걸로 나오냐? 네? 내, 내한테는?
와, 이거 뭐 어떻게 잘 됐는데 그래도. 안 돼.
아, 나가. 나가, 나가. 나가, 그냥 나가.
아니야, 구할 수 있어, 구할 수 있어. 아오지 가면 구할 수 있어. 금방 할 거야. 아오지 가지. 뭐야, 아오지가 아니잖아. 아오지 맞네. 안다, 됐어. 아니야,
저 내려왔어요.
이거 겁나 캠핑하는, 겁나 캠핑하는데, 이 새끼 이거.
형님 한 대만 맞아줘요.
잠깐만, 내가 내려가면, 내려가면, 내려가면. 위에서 오래 한번 꺼줄게. 뽕.
오케이, 컴온.
오.
이번에 죽으면 어쩔 수 없다. 버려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뛰어! 등짝 된다, 등짝! 등짝 된다, 등짝! 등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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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짝! 어우, 씨발!
아, 아, 즉사인데 이거 어떻게 방법 없나?
야, 그 등짝 되는데도 왜 다 때리냐, 이 새끼야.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엄마가 맞아주는데. 아, 저게 될까? 과연?
아이, 제발.
걸려?
아,
저게 걸리네. 저 씨, 극형적 너이스, 씨.
아.
진짜 아깝네. 잘했는데. 아, 씨. 이렇게 하네.
근데 이응맨 왜 빡종으로 나오냐? 나간 게 아니라 빡종을 해버렸는데? 누가 이응맨? 음. 아, 이 새끼 턱 좀 보자. 아, 씨, 극혐이네, 진짜.
너스 콜링, 아이언 그랩.
올사구만 아이언에 널스폴링에 한방턱에 그거 느려지는 것까지.
아, 한방.
와, 씨발년 진짜.
사망 공포증도 있네.
극혐.
와, 삼만 점 먹었어.